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의 삶도 어, 믿음의 여정으로 승리하셨습니까? 별로 아닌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은 믿음의 여정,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좀 생소하지요? 아, 그게 왜 그런가를 오늘 여러분들이 아, 이유와 그 미, 의미를 좀 깨달으면 매우 묵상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었지요. 아, 하나님의 언약을 내가 스스로 이끌고 가겠다라는 징표로서 짐승을 가져다가 쪼개어 그 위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만 지나갔습니다. 이건 무엇을 말씀합니까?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사람의 의나 방법으로 성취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가 홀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희생하셔가지고 그 희생을 담보로 그 언약을 지켜내겠다라고 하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 사랑, 집념, 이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쯤 됐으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 쪼개진 짐승 가운데로 지나가는 것을 보고 자기는 지나가지 않았으니 혹여라도 그 언약이 깨어질 때 자기는 죽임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동시에 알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은혜를 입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은 아브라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그 능력 속에는 헌신, 하나님의 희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거로 인하여 성취가 된다라는 것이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 볼 때는 그 약속을 성취할 때 은혜를 입은 자이지요. 그런데 오늘 은혜를 입은 자 아브라함이 십육 장 내용을 우리가 읽었다시피 약속을 잊어버린 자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참 그래요. 은혜를 입으면 시험이 곧 따라온다는 그 선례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습니다. 뭐 수련회 갔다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믿음을 한번 결단하고 내려오면은 또 관계적으로 틀어질 때가 많잖아요. 집에 가다가도 부부싸움 할 수 있고, 또 내려와가지고 친구들끼리 만났어도 또 내 연약함이 드러나서 그 결단을 무색케 할 만큼 그런 은혜가 다 사라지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봅니다. 그 아브라함을 우리가 욕할 게 아니라 은혜를 받게 되면 반드시 시험이 찾아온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험은 약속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는요, 약속이 중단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거기서 연단받고 인내를 기르게 되고 또 소망 가운데 그 약속을 붙들게 하십니다. 그게 약속 안에 있는 백성의 뭐라고 할까요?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이고요, 우리의 생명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험의 근원이 뭘까요? 오늘 여러분 본문을 읽었다시피 이 사래한테 나오죠. 사래의 상황입니다. 사래의 현실입니다. 근데 그 현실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는 요 사건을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요, 태가 죽은 것을 알았다라고 평가를 해요. 다시 말하면 생리적으로 더 이상 사래가 아기를 낳을 수 없었다라고 로마서 사도 바울이 사 장 십구 절에서 그대로 이 사건을 놓고 사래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사래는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출산을 어떻게 해요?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지요. 물론 이건 불신앙입니다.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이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짐승을 쪼개면서까지 하나님이 지나가셔서 보여줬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그 사래의 말을 듣고 혹은 그 현실을 보고 그래도 약속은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당신의 그 생리적인 그 태가 끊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짐승 갈라가지고 하나님이 그걸 지나간 걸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뜻이 있을 거야. 그 약속 이루어질 거야 라고 해야 아브라함 답잖아요. 그런데 약속의 말씀보다 자기가 눈으로 보고 하나님이 그 피 가운데로 쪼개진 짐승 한가운데 지나간 거를 본 아브라함도 아내의 말에는 설득당한다는 얘기죠. 목사들도 아내의 말에 설득을 당합니다. 대통령도 아내의 말에 설득을 당합니다. 회사의 사장들도 아내의 말에 설득을 당해요. 그 말에 왜 설득당할까요? 모질이라서 당할까요? 아니요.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었을 때도 현실적 상황이 맞아요. 맞잖아요. 태가 끊어진 거를 로마서가 분명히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태 끊어졌는데 거기서 날 아들이 있겠냐고요. 그러니 현실적 상황으로 볼 때는 설득력이 있고요. 또 사래가 지금 이 절에 뭐라 그래요? 이쯤 되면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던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래 입장에서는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내 자손이 하늘의 별들과 같이 많아질 거라고 약속을 했는데 태가 끊어졌으니 그러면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할 때 이 사래도 아브라함이 받은 하나님의 약속, 내 민족이 창대케 하리라, 내 이름이 만방에 알려질 거다 라고 하는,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거다라는 약속을 사래가 모르겠습니까? 당연히 알죠. 그러면 상황과 현실로 볼 때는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한 것처럼 태가 끊어졌으니까요. 그때에 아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까 하고 강구한 답이 뭐예요? 자기 여종 하갈을 동원해서 대를 잇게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요, 문화와 관습에 따라서 자연 순리입니다. 그 당시에는 그 주인의 종이 대신 아이를 낳게 되면 그건 주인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죠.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아무도 사래를 향하여 손가락질 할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당연히 그거를 듣고 납득이 되고 설득 당한 것보다는 동의가 된단 말이에요. 동의. 그러니까는 어쩔 수 없이 그래 하고 끌려간 게 아니라, 맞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면 우리가 이거라도 하는 게 어떻겠나라는 자기들 해석의 믿음, 자기 중심의 믿음을 거기다가 동원한단 말이에요. 오늘 이스마엘 사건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약은 하나님 스스로가 홀로 성취해 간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한 샘플로서 이스마엘 사건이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적 가치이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고 현실이 바뀐다고 이 가치가 흔들리는 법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한번 정하시면 그것을 끝까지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천 년이든 간에 이루신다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다윗 자손 시대에, 다윗 시대에 와가지고 그 땅을 천 년이 흐른 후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름 부으심 있고 난 이후에 다윗도 한참 후에 약속을 이루어 주잖아요. 요셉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꿈과 비전을 주시고 한참 후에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말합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 언약은 사람의 어떤 협력해가지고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해서 약속을 이루어내는 게 아니고 하나님 스스로가 홀로 그 약속을 지켜가는데 그 믿음의 여정 가운데 인간이 자꾸 그 약속을 망가뜨린단 말이에요. 뭘로요? 알량한 자기의 믿음 가지고요. 자기 생각 가지고요. 자기의 판단 가지고 그 약속을 망가뜨린다고요. 그게 사래가 약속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약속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약속은 보이지 않잖아요. 현실은 눈에 잘 보이잖아요. 그런데 현실과 상황은 상대적 가치예요. 그 가치가 틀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상황적으로는 너무너무 맞아요. 세상의 합리성이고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그거는 당연한 거야 라고 말할 거예요. 그 당시에 문화적 관습에 따르면 당연히 자기 주인이 태가 끊어지면 여종에게 그 태를 갖게 해서 자기 집안을 유산으로 아니면 그 가계를 이어가게끔 한단 말이에요. 야곱도 그 자기 자녀들, 자녀들 중에 한 두 명, 두 명은 본처, 두 명은 후, 이렇게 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종들에 의해서 다 아들들을 낳게 하지 않습니까? 그 종이 낳았다고 아들이 아닌 게 아니라 다 야곱의 아들들로 이렇게 이름 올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사례의 방법은 틀린 게 아닌 거예요. 그 틀린 건 아닌데 그게 약속과 견주어 볼 때는 불신앙으로 작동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황과 현실은 맞는데요, 상대적 가치인 건 분명한데, 그러나 절대적 가치인 약속 앞에 설 때는 그것이 불신앙으로 작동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우리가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우리의 의로, 사람의 의로 인내했다, 아니면 훈련받는다, 아니면은 내 방법대로 내가 판단한다, 이런 여러 가지 인간적인 것들을 동원하게 되면 마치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설교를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인내하시오, 감사하시오, 사랑하시오, 이걸 다 윤리적으로 해석을 해서 마치 내가 이거를 안 하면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이 취소되는 것처럼요. 그런데요, 사람의 의와 방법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약속과 의가 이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약속을 인간의 방법으로 현실적으로 누구나 다 납득할 만한 상황으로 이렇게 가져가고 그 약속을 자기식, 자기 방법, 자기 믿음대로 해석해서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게 인간적인 방법인 거예요. 겉으로는 믿음과 말씀과 어떤 경건의 모양새를 하고 있으나, 그러나 이 속을 들여다보게 되면 그것이 약속을 위배하는 불신앙으로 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이스마엘을 제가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참 어려워요. 그런데 결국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래가 이렇게 동원을 했더니 시험이 들잖아요. 결국은, 결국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약속을 이렇게 이행하려다 보니까 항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사래가 잉태 못하니까 이제 결국은 하갈이 잉태를 해요. 그게 사람의 방법이었어요. 약속을 이뤄가는. 그런데 그렇게 잉태하고 나자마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하갈은 교만해집니다.
종은 그 당시에 재산이나 소유예요. 근데 재산과 소유가 교만해지고 있어요. 주인 행세를 한단 말이에요. 또 사라는요, 그거에 대해서 질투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서 동시에 아브라함에게 이 상황에 대하여 책임을 전가하는 사례로 바뀝니다. 또 아브라함은요, 사래에게 그 말을 듣고 자기도 동의가 되니까 어떡합니까? 사래에게 모든 판단과 전권을 사래에게 줍니다. 그리고 사래는 어떻게 합니까? 하갈을 추방하죠. 이 아기 가진 그 임산부를 추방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하갈에게 다시 돌아가라고 이렇게 복귀하라고 하지만 그걸 말하려고 이 본문이 쓰여진 건 아닙니다. 그럼 이 상황을 이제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서 요 상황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쓰면서 어떻게 이 본문을 해석하는지를 보시면 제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그 의도를 여러분이 알게 됩니다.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좀 길지만 팔 절까지는 팔 절 구 절인데 총 그 구 절 수가 제가 읽어볼게요. 읽어보는데 여러분들이 이 이스마엘 사건을 어떻게 들여다봐야 되는가를 요 갈라디아서 사 장이 어떻게 이 본문을 설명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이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자, 이 말씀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 창세기 십육 장을 갈라디아서 사 장이 이 사건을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이 말씀에 근거하면 이스마엘이 누굽니까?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를 상징해요. 계집종에게 난 자를 말해요. 육체를 따라 난 자를 말해요. 다시 말하면 사람의 행위로 구원에 이르고자 하는 사람들의 대표자로서 이스마엘을 해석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스스로 홀로 이루어 가시는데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한다면, 그리고 그 결과로 나온 게 이스마엘이라는 겁니다. 사래도 약속을 알았고요, 아브라함도 약속을 알아요. 그런데 현실이 너무 정확해요. 태가 끊어졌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봐도 하나님께서는 태 끊어진 거 보면 당연히 출산을 허락하지 않는 거구나라고 얼마든지 우리의 믿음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약속은 변개치 않는데 상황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단 말이에요. 절대적 가치와 상대적 가치가 지금 부딪히고 약속과 현실이 부딪혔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이럴 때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뭐라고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약속은 절대로 너희들의 판단과 의와 일로서 성취되는 게 아니라는 것. 하나님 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약속을 성취시키고야 마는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똑똑히 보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모르면 어떻게 우리는 자꾸 이스마엘을 양산시킨단 말이에요. 아무리 많은 이스마엘을 양산을 시켜내도 결국은 우리는요, 약속 밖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어 쫓김을 당한단 말이죠. 오늘날 육체의 그 모양을 버리려, 버리려고 하는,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하는 자들, 이 자들이 성령을 따라 행동하는 자들을 어떻게 해요? 핍박한다고 분명 갈라디아서 이야기하잖아요. 육체를 따라 행동하는 자들이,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 즉 이삭, 우리죠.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핍박한단 말이에요. 마치 이제 그 뒤로 가면 뭐가 나오냐면 나중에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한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뭡니까? 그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는 거죠. 약속 안에 있는 백성들은 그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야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약속과 언약을 성취해가는 걸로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그 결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삭과 이스마엘이 동시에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이삭은 언제 나요? 다음 주 십칠 장에 할례를 해가지고 그 이후에 나타나요. 할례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언약이라는 말을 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례 이후에 언약을 통해서 낳은 자가 이삭이잖아요. 그러면 이스마엘은요, 언약 박해예요. 그러니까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은 이스마엘과 이삭이 동시에 성취할 수가 없고, 이스마엘은 내쫓아야만 그 이삭이 약속받은 자녀로서 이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사람의 계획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할 것이고요, 하나, 사람의 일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지 못한다라는 이 사실을 오늘 창세기 십육 장을 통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자녀예요? 이삭을 통한 약속의 자녀라고 갈라디아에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한 언약한 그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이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경건의 모양은 가지고 있지만 잘못하면 사래가 자기 현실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잘못하면 그 약속을 우리가 마치 함께 만들어가는 것처럼, 그래서 특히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근거는요, 절대로 인간의 착한 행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에서만 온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였기에 하나님의 희생을 통하여서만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손길로만 이걸 이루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집념과 열심이 오늘 이 창세기 십육 장 이 이스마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안에 이스마엘이 있다라는 게 뭡니까? 자기의 의, 자기 판단, 자기 상황, 그 당시의 사회적 가치와 상대적 가치, 혹은 그 현실적 가치가 나에게 맞아라고 해도 그것이 약속과 견주었을 때 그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내어 쫓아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그 말씀에 굳게 서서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어갈 때만이, 왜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인간의 의와 방법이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따라서 약속을 잊어버려서 자기의 방법대로 하게 되면 결국은 오늘 본문처럼 그 가정 내에 불화가 생기는 거고요. 먼 훗날 나중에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하는 거고요. 결국 이스마엘은 인간의 방법과 노력과 어떤 인간의 의지에 의해서 약속을 실현하겠다라는 하나의 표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삭으로서의 언약과 할례 이후에 받은 약속의 자녀로서 가야 되는 거를, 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시고, 여러분은 약속의 자녀로서 여러분 안에 있는 이생의 자랑이든 육체의 정욕이든 자기의 의든 이것들을 다 내려놓는, 이것이 바로 이스마엘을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을 쫓아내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 싸움이 뭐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이에요. 그거를 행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면류관이 뭐라 그래요? 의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다라는 그 말 속에 그 의인이 바로 여러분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래서 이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안에 있는 이스마엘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셔서 약속 붙잡고 약속 안에서 인내하시고요, 약속 안에서 그것을 기다리시고요, 약속 안에서 인간적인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것을 다 내어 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홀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눈으로 보십시오. 그거를 본 자만이 오늘 찬양대가 찬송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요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절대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찬송이요라는 이 말이 어거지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약속 안에 내가 거기에 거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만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만, 영 점 영영일도 내가 들어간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전적으로 홀로 자기 약속을 이루어 가신 것을 확인되어졌을 때만이 비로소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찬송이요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게 순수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모든 믿음의 주도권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쪼개가지고 거기를 지나가는 것도 하나님만 지나갔다는 이야기는 뭡니까? 이 믿음, 너의 믿음조차도 그건 내 거야 하고 믿음의 주도권이 하나님이라는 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강물에 턱 여러분이 맡겨서 그 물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에게 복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